안 되는 거 아닌데요.
자, 방탄복하고 이렇게 씨앗이 작업 속도도 빨라지고, 이렇게 하면 날새겠네.
<laughs> 허리 아프신데 깔고 앉으셔서 하시.
네, 나 앉아봐요. 요 상토 요 크기에 딱 맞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상토 음. 요 안에 들어가게끔. 그래서 이렇게, 예, 예, 예.
어, 대표님, 음, 대표님께서 그 제작하신 건가 봐요. 맞춰서. 네.
이렇게 싹 지나가면,
네.
자, 요 약간 요렇게 층이 지잖아요. 층이 지면 이제 여기다가 어, 씨앗을 집어넣은 다음에 흙을 다시 한번, 예, 아, 상토를 딱 집어넣고서 그냥 이렇게 완전히 덮어버려요.
그냥 황토, 황토.
그래서 요 앞에 거는 요 안에 들어가지만 요 뒤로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이렇게, 예.
음, 어, 어,
이러면 이제 씨앗이 이렇게 안에 딱, 예, 묻혀서 발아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고, 음, 이렇게. 아니, 아니. <laughs> 확실하게 두 번? <laughs> 큰일 납니다. <laughs> 확실하게 두 개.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어.
아, 지금 저희 또 이제 올해 고추 씨앗을 파종을 하는데, 지난번에는 이제 하우스에 먼저 들어갈 거 고추 씨앗 파종했는데 지금 한 이만큼 올라왔거든요. 지금은 이제, 어, 일반 노지에 심을 거 고추 씨앗을 파종을 하거든요. 그리고 요게 우리는 지난해 이어서 요 방탄복하고 여기 큰 천불, 요게 이제 청양고추인데, 요거는 청양고추가 이제 청양고추 중에서 이제 약간 대가종이에요. 필사기, 예, 필사기하고 그 다음에 차이나, 요렇게. 음. 자, 요 차이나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어, 조생종으로서 극대가종이거든요. 뭐 당연히 요즘에는 복합 내병길에서 칼라병이라든가 뭐 탄저 이런 것들이, 예, 다 예방이 되는 그런 거. 그래도 뭐 예방이 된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비가 많이 오면 노지는 어차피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방탄복은 저희가 이제 매년 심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처음 달려서부터 거름만 일 차 추비, 이 차 추비, 삼 차 추비, 추비만 잘하면 나중에까지 네 물, 다섯 물까지 진짜 극대가종으로 큰 고추를 갖다가 수확할 수 있거든요. 요것도 이제 탄저, 칼라, 역병 바이러스 요런 데 이제 거의 뭐 최강. 요건 아마 유튜브에도 많이 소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방탄복, 올해 이제 방탄복하고 차이나하고 좀 많이 심을 건데, 올해는 청양고추를 조금만 심고 일반 방탄복하고 차이나 이런 쪽으로 해서 하우스 세 동, 노지 오백 포기 이 정도 심을까 합니다. 씨앗 파종하는 거, 파종하는 거는 여기 파종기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여기, 예, 전원 파종기거든요. 예, 이런 거는 어떤 거냐면, 요거는 고추 씨앗을 전용으로 파종하는 거예요. 일반 고추 씨앗이 요 천이백 개잖아요. 그러면 이거 한 봉을 여기다 넣고 두 번, 이 모판 두 번이면은 씨앗을 완벽하게 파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건데 그냥 뽑아 놓을까 봐 몇 개가 남았어요. 자, 이렇게 이제 파종기에다가 고추 씨앗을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야, 요 고추 씨, 요 구멍 파종기 하나하나에 고추 씨앗이 하나씩 들어가거든요. 하나씩 딱 넣으면 좋겠지만 두 개씩 들어가도 전혀 관계는 없어요. 딱 맞춰주는 거예요. 맞춰주고서 요거를 딱 누르게 되면 여기에 있는 씨앗들이 밑으로 딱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자, 이렇게 씨앗이 골고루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어떻게 하느냐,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하나 더 이렇게 여기를 넣고, 자, 여기도 다 하나씩 다 들어갔죠, 그죠? 예전에는 이렇게 안 하고 씨앗을 손으로 하나씩 다 이렇게 뿌렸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제 골고루 안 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한 군 자리에, 한 자리에 몇 개씩 들어가 가지고 뿌리가 막 엉키고 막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뭐 예전에는 그렇게 다 했으니까.
맞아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작업 속도도 빨라지고 굉장히 좋아요. 음, 맞았어요. 자, 고추씨가 이렇게 골고루 다 들어가 있잖아요. 들어가는데 이거를 이제 흙을 덮어야 되잖아, 그죠? 흙을 덮을 때 그냥 이렇게 그냥 확 덮으세요. 이렇게. 예. 예. 덮은 다음에 여기는 안에, 요 안에 흙 담을 때, 요거는 이제 바깥에 흙 담을 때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쫙. 예. 이걸로 하면 요 안에 들어가면 안에 흙이 담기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 바깥에 흙이 담기는 거고, 이렇게. 이거 처음에 몰라가지고 흙으로 막 이렇게 하고서 막 예, 골고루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하다 보면 자꾸 요령이 생겨요.
아, 이건 빨리 나요.
저는 뭐든지 일을 빨리 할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골드바이오의 방탄복의 특징이 배꼽 붉은병, 칼슘 부족 현상이 안 나타나는 게 아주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는 예, 내 거는 표지판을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 하나씩 다 꽂아 놓습니다.
뭉쳐지?
아우, 씨.
이걸로 계란판에 올리죠?
아니, 원래 다른 거 있는데 그냥 이걸로 하는 거야.
음.
이렇게 하면 열, 열이 이제 골고루 펴지는 거죠.
아하.
이걸 놓고 하면은, 이걸 안 놓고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 열선에 바로 닿잖아요, 이게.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를, 아, 포토를 하나 놓고 하면 받는 게 그게 이거면 돼, 이거.
물 많이 줘야 돼, 이거.
한 번은 푹 주고 열선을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어, 이제 열선이 이 안에 들어가고 열을 가둡니다. 그리고서 비닐도 덮고 그 다음에 부직포까지 덮어서 아, 씨앗 발아를 시킨 다음에 한
온도 맞춘 거예요?
십 일 정도 있다가 이제 가식을 시작을 합니다.